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민에서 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육 편으로 미래에셋 그리고 미래에셋 우선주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부제는 새돈 줄게 알피다오입니다. 좀 유치하네요. 주식시장은 내일도 고통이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계속해서 용기를 낼 시간입니다. 증권사에 대해서도 지원이 시작되었고 미래에셋 대우의 경우에 삼월에서 유월까지 자사주 매입도 진행됩니다. 신저가 기록에서 탈출하기 위한 활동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 미래에셋대우 차트를 한번 보죠. 아, 정말 십 년의 장기간에 걸친 하락인데요. 주식을 보유했다면 정말 눈을 그냥 감게 만드는 그런 차트입니다. 한번 일봉을 봐볼까요? 일봉을 봐도 뭐 절벽과 같이 떨어지네요. 눈뜨기가 어려운 그런 차트죠. 그런데 최대 주주는 지속적으로 주식을 매입하고 있고 이월 달부터 해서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고 미래에셋 대우도 이에 발맞춰서 주식을, 자기 주식을 매수해서 삼월 이십일 날 발표된 공시를 보면 사백육십팔억 규모의 주식 소각까지 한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일까요? 시장에는 지금 정말 ELS 이슈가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두 번째로 최대 주주가 개인 이름이 아니라 미래에셋 캐피탈이라고 하는 회사 이름인데 정말 괜찮은 걸까요? 지금부터 그 내용을 한번 봐보죠. 첫 번째, 폭탄과도 같은 문제라고 하는 ELS 정말 괜찮은 거야? 그 네, ELS 관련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선 간단하게 좀 용어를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아, 주식거래란 건 직접적인 돈놀이죠. 우리가 주식을 사서 가격이 오르면 돈을 벌고 가격이 떨어지면 돈을 잃게 됩니다. ELS, 주가 수익 연계증권이란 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그냥 구간을 정한 돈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예를 들어 어떤 특정 가격 하한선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가격을 터치하거나 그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 돈을 잃고 그 선까지는 내려가지 않고 그 직전까지 떨어지면 돈을 버는 이러한 돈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진콜이란 용어가 있는데 한마디로 마진이란 거는 뭐 그냥 보증금을 생각하시면 돼요. 마, 마, 마진콜을 요청했다? 보증금 더 내놔. 이 내용으로 생각하시면 이후 설명에, 이후 설명에 대해서 이해하시기가 굉장히 쉬울 겁니다. 어, 최근 국내 시장의 ELS 시-, 상황이 계속 심각하다라고 하고 있고 마진콜까지 발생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어떻게 돈에 쪼들리면 정말 회사가 큰일 날 수 있다고 하던데 최대 주주는 어떻게 이렇게 지분을 자신감 있게 늘려나갈 수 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오늘 뉴스에 나왔죠. 공기업은 아니지만 공공기관의 범주에 들어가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의 지폐.
아, 지폐를 발행하는 한국은행, 삼월 이십사일 한국은행이 아, 새돈 줄게 알피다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마디로 환매 조건부 채권을 내가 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엘에스의 어떤 돈에 부족할, 돈이 부족하게 될 수 있는 이런 보증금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답변을 줬습니다. 물론 뭐 이것도 엄청나게 더 커져간다라 그러면 답이 없겠지만 사실 우리는 그냥 이 뉴스만 보고도 잠깐 뭐 삼천포로 빠져서 외국도 똑같긴 하지만 정말 부럽습니다. 이런 증권사 같은 거대 자본을 가진 곳은 어우 나 이거 돈이 없어. 아, 나 돈이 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어 그냥 빌려주는 거죠. 뭐 나중에 갚어. 환매 조건부 채권이라는 게 결국 그런 거 아닙니까? 불쌍한 서민들은 진짜 가진 것 없으면 대출도 받기 힘든데 한숨이 나오네요. 네, 다시 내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근데 최대주주가 사람 이름이 아니라 미래에셋 캐피탈이라고 하는데 회사인데 괜찮은 거야? 법인인데? 오너가 있어야지 배당을 많이 가져래서 긍정적인데 회사가 오너면 별로인 거 아니야? 이런 또 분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미래에셋 캐피탈에 한번 주주에 관한 사항을 확인해 봤습니다. 네, 미래에셋 캐피탈, 미래에셋 대우의 최대주주는 미래에셋 캐피탈이고 미래에셋 캐피탈의 최대주주는 어우, 여러분들 다 아시는 이름이죠? 박현주 회장님이시네요. 지분율 삼십사 점 삼이 퍼센트를 갖고 계시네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되겠죠? 자, 이렇게 공포스러운 시장 상황에서 두 가지 큰 문제에 대해 답이 나왔으니까 기업 가치를 이번엔 배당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앞서 다른 주식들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주가에 떨어진 것 관계없이 기업의 가치는 배당금으로 판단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현금 현물 배당 결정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면은 보통주가 이백육십 원이고 종류 주식이 이백팔십육 원이었네요. 네, 미래에셋 대우가 이백육십 원, 미래에셋 대우 우가 이백팔십육 원, 미래에셋 대우 이우비는 이백육십 원입니다. 배당률을 계산해 보면 보통주가 이미 칠 점 이삼 퍼센트고요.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가 넘었어요. 자, 기업의 가치는 분명히 있죠. 좋죠. 이엘더블유 투자주의 공시나 뭐 뉴스를 보게 되면 증권주에 대해서 보다 큰 고통, 주가 하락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렇게 가장 큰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안이 나왔기 때문에 분할 매수에 대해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증권주에 대해서도 유효한 시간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들, 겨울은 지나가고 봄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아, 많이 힘드신 시간이겠지만 이 시간을 참아내시고 봄이 돌아오시기를 기다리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주식 매수 매도에 따른 이익과 손실의 책임은 누구한테 있다? 백 퍼센트 매수인에게 있다. 조언은 조언일 뿐 아무 의미 없고 미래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 지금까지 주식 천민에서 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